복된 목요일 아침입니다. 신성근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아모스 육 장 말씀입니다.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주 하나님이 스스로를 두고 맹세하신다. 만군의 하나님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다. 나는 야곱의 교만이 밉다. 그들이 사는 호화로운 저택이 싫다. 그들이 사는 성읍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내가 원수에게 넘겨주겠다. 그때에 가서는 비록 한 집에 열 사람이 남아있다고 하여도 끝내 모두 죽을 것이다. 시체들을 불살라 장례를 치르는 친척이 와서 그 집에서 시체들을 내가면서 집 안에 있는 사람에게 옆에 아직 시체가 더 있느냐고 물으면 남아있는 사람이 없다고 대답할 것이다. 그러면 그 친척이 조용히 하라고 하면서 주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된다고 말할 것이다. 나 주가 명한다. 큰 집은 허물어져서 산산조각나고 작은 집은 부서져서 박살날 것이다. 말들이 바위 위에서 달릴 수 있느냐? 사람이 소를 부려 바다를 갈 수 있느냐? 그런데도 너희는 공의를 뒤엎어 독약을 만들고 정의에서 거둔 열매를 쓰디쓴 소태처럼 만들었다. 너희가 로드발을 점령하였다고 기뻐하며 가르나임을 우리의 힘만으로 정복하지 않았느냐고 말하지만 이스라엘 가문아, 내가 한 나라를 일으켜서 너희를 치겠다. 만군의 하나님 나 주의 말이다. 그들이 하맛 어귀에서 아라바 개울에 이르는 온 지역에서 너희를 억압할 것이다. 네, 비 내리는 목요일입니다. 이번 달은 시간 정말 빨리 가는 것 같습니다. 벌써 이십 일이네요. 이제 다음 주, 뭐 그 다음 주 지나면 Thanksgiving 지나고 정신없이 또 지나갈 겁니다. 그러면 십이월 크리스마스의 계절이 <laughs> 시작될 것 같네요. 이 빠르게 흘러가는, 정신없이 흘러가는 가을, 은혜로 충만하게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이 말씀, 아모스 육 장의 말씀은 하나님이 뭐라고 말해야 할까요? 아주 적나라하게 이스라엘을 저주하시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이렇게 뜨겁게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계실까요? 사실 이스라엘은 유다보다 더욱 영향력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통일 왕국, 솔로몬의 왕국에서 분열되어서 유다와 이스라엘로 갈라졌죠. 이스라엘이 더 영향력 있고 힘이 있는 나라였습니다. 어, 지파 수로만 봐도 더 많은 지파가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를 세우는데 협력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망한다라고 오늘 하나님이 아주 간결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일 절에 그렇게 시작합니다. 너희는 망한다. 사 절에 또 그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너희는 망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장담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이스라엘의 권력자들, 이스라엘의 귀족들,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지도자들은 충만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풍성하고 화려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이유는 당연하죠. 이스라엘에게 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들의 성공에 도취해서, 그들의 힘에 도취해서 하나님을 망각한 것이 큰 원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십삼 절에 그렇게 기록됩니다. 너희가 로드발을 점령하였다고 기뻐하면서 가르나임을 우리의 힘만으로 정복하지 않았느냐. 우리의 힘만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를 돌아봅니다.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올 수 있었던 이유를 생각해 봅니다. 더 거슬러 올라가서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수 있었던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하셨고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허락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세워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통치자들과 지도자들은 우리의 힘만으로, 하나님 없이 우리가 했다 라고 오만에 빠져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주 명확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는 망한다. 우리 크리스천의 능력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우리가 뛰어난 능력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화려해서 아닙니다. 어, 우리 크리스천 라이프를 살아가는 크리스천의 모든 인생 가운데에는 어, 풍성하신 분들도 계실, 계실 것이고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들도 있고 병들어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것들이 크리스천의 능력이 아닙니다. 잘생긴 사람도 있고 못생긴 사람도 있고 그런 게 능력이 아니라 크리스천의 능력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우리 크리스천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통치자 되실 때 나오는 겁니다. 유다의 능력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왕 되실 때에 거기 능력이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통치자들의 입술에서는 그렇게 나옵니다. 우리만의 힘으로 하였다. 우리만의 힘으로 확장하였다. 우리만의 힘으로 성공하였다. 그건 신앙이 아닙니다. 크리스찬 입술의 고백 가운데, 삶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다스리고 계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능력이고 우리의 매력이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오늘 말씀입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열어주셨고 오늘 하루도 인도하고 계시고 하나, 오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내 삶을 통하여 주님께서 승리하는 값진 삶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